과학과 문화예술을 융합하다. 홍익대학교 심진우 교수님. 네, 전설의 톡톡톡은 이제 장안의 화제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것 같은데요. 국내는 물론 국외에서 최정상의 어르신분들, 살아온 인생 이야기를 통해서 젊은이들은 물론 또는 같이 동시대를 사는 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리는 프로입니다. 자, 오늘 전설의 톡톡톡에서는요, 과학과 문화예술을 융합해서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고 계신 분입니다. 특허 법률사무소 베젤에서 책임연구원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또 기술사업화 분야와 홍익대 문화예술경영대학원의 재직 중인 우리 심진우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제가 앞단에서 짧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조금 설명이 부족한 것 같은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소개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우선은 저를 이런 자리에 모셔준 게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사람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살다가 이제 전공대로 하나만 딱 산다고 생각하는 게 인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 처음에 공학을 공부했는데 나중에 또 예술 쪽도 하다 보니까 홍익대에서 강의도 하게 됐고 문화예술과 과학을 융합하는 과제도 수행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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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조금 전에도 잠깐 얘기를 하셨지만, 살아온 인생 이야기가 굉장히 다채롭고 버라이어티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다양한 삶을 살고 계신데, 지나온 삶 또는 현재의 삶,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얘기 한번 잠깐 해줄 수 있을까요?
음, 음. <laughs> 이게 지금 생각해보면 다채롭다라는 거는 생각보다 만족스럽지 못했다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또 그렇게 해석이 되네요.
그렇죠. 예, 만족했으면 변화가 없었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정말 만족하는 돼지보다는 그쵸, 불만족스러운 소크라테스가 되는 얘기가 있는데 아마 끊임없이 노력할 수 있는 원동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사람들이 노력한다고 세상에도 다 알아주진 않잖아요. <laughs> 네.
빙고 정답입니다.
<laughs> 예전에 처음에 고시 공부를 잠깐 했었습니다, 제가.
아,
예, 원래는 공대 갔다가 변리사 공부를 시작했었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좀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1차를 붙었어요. 그래서 자신감이 생겼고 되게 행복했거든요.
어우, 그쵸. 1차 대기가 또 하늘의 별 따기잖아요.
네. <laughs> 근데 떨어지고 2차가 떨어지고 나니까 세상이 또 굉장히 노란 거예요. 그때 공부했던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같이 공부했던 분 중에 이제 의전을 가신 분이 있어요.
음, 어,
그분도 1차 하다가 좀 힘들어 하셨고 같이 저랑 얘기를 하다가 너무 힘드니까 우리 어떻게 할까 하다 보니까 그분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음,
형, 저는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이 공부가 나한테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
어.
예.
아, 변리사 공부가.
예, 그러니까 공부도 인생에 적성이 있다.
음. 아, 네네.
예, 그래서 적성이 안 맞는 공부에 대해서 내 에너지를 다 쏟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예,
정답이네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막연하게 부모님들은 공부를 해라 이렇게 하지만 공부가 또 적성에 안 맞는다면 과감하게 바꿀 필요는 있잖아요.
예, 그죠. 포기를 빠르게 하는 것도 능력입니다.
음. 저도 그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그분은 변리사를 그만두고 가서 의사가 돼서 잘 됐어요.
음, 음,
저도 그러면은 뭘 할까 하다가 변리사 여기를 계속 에너지 쏟는 것보다는 공학박사학위 쪽으로 가자 해서 대학원을 진학을 했습니다.
음. 어, 네네. 그래서 공학 박사학위를,
예, 열심히. 그때는 목표가 졸업이잖아요.
아, 그쵸.
예, 그 다음 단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안 보이죠.
예,
일단은 박사 공부를 시작하면 박사 취득하는 데만 올인을 하게 되잖아요, 누구나.
예. 예, 그리고 취득한 다음에 주변에 어떻게 살고 있는지 보면 국가기관의 박사님, 교수님 이렇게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보이는 그 가야 될 길들이 한정되는 게 느꼈거든요.
어, 음, 음, 음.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니까 제가 다양하게 살 수 있었던 거는 실패와 경험이 반복됐었다.
아, 아마 우리 또 심진우 교수님께서 그러한 아픔이 있고 또 실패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을까요?
그렇죠. 저는 처음에 제가 뭘 하고 싶다였거든요.
네.
근데 세상의 방향이 좀 바뀌는 계기가 됐어요. 세상에 쓰임이 되고 싶다.
아, 명언인데요?
네.
쓰임이 되고 싶다.
네, 저를 필요하는 곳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싶다.
어, 어,
어차피 제가 에너지가 총량이잖아요.
네네.
이 총량의 에너지를 어디다 쓸 것인가?
음,
제가 그런 에너지를 다른 곳에 써서 제가 쓰임이 잘 되는 곳에서 잘 활동할 수 있으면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바뀌게 됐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세상이 변했고 제 인생도 변했습니다.
일명 사고의 전환을 빨리 하셨기 때문에 오히려 더 현명하게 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근데 아까 또 조금 전에 얘기를 들으니까 고시 공부하면서 느꼈던 고독, 외로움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슬기롭게 잘 풀고 계신지 그 얘기도 좀 듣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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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외로움이라는 거, 그 감정이 고통이에요.
아, 그쵸.
예, 그래서 사람들은 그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몸이 아프면 이제 병원을 갑니다.
아, 네.
마음이 아프면 명상을 하러 가요.
네.
그런 것처럼 생각보다 많은 비용과 시간을 들이고 있어요. 그 고통이란 걸 없애기 위해서.
네네. 음.
다시 한번 돌아가면 그 예전에 세계문학 전집에 백년의 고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네네. 너무 유명하죠.
예.
네네.
그 고독이란 것 때문에 이제 처음에 그 주인공이 나오는데 둘이 그 근친상간을 하게 돼서 그렇게 되면 꼬리가 달린 그 아이가 태어난다고 해서 그 동네를 떠나요.
음. 네네. 네네네.
그래서 마콘도라는 곳에 가서 마을을 만들면서 또다시 여러 가지 그 근친상간에도 뭐 이상한 일들이 생깁니다.
네.
그거에 대한 기본적인 거는 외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어.
그러다가 이러면 안 되지 그러면서 서로 간에 마을도 떠나고 갑자기 장군이 되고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고 다시 돌아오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데 그것의 가장 근본적인 사랑의 감정은 외로움이었다.
오. 어.
우리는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그런 다양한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아.
저 또한 변리사 공부할 때 외로웠던 건 사회적인 외로움. 제가 사회적으로 제대로 된 위치를 못할 것 같다는 외로움이 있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사람 관계 속에 대한 외로움. 대학 다닐 때는 제가 똑같았거든요, 친구들이랑.
아, 그쵸. 음.
근데 공부를 하기 시작하니까 걔네들은 취직을 하고 저는 다른 사람 같고, 그러니까 또 사회적 외로움이 생기고, 뭔가 이런 것들이 관계가 편하지 않잖아요.
아, 그쵸. 아, 아, 그쵸. 관계성 중요한데 편하지 않은 관계.
예, 그렇죠.
네.
그럼 저희는 그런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재밌다는 거는 불편하지 않다와도 똑같은 얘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네, 네.
그러면서 제가 변했습니다. <laughs>
아. 자, 우리 첫 번째 파트가 어떤 내용을 다루냐면 국립중앙과학관.
네.
굉장히 핫하죠.
네.
테크콘 EL 첨단과학문화 융합 행사가 바야흐로 탄생을 하게 되는데, 이 특별한 행사를 기획하신 장본인이잖아요.
네. 네. <laughs>
특별한 기획이 있을 것 같은데 뭘까요? 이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선은 테크콘을 하기 전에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를 배워가는 과정, 제가 공학을 했고 문예술 하면 굉장히 다른 것 같잖아요.
네.
근데 결국 저는 하나잖아요.
아, 그쵸.
결국에 모든 거는 본인의 경험 속에서 나온다.
네.
제가 항상 예를 들어주는 게 있습니다.
네.
우리는 뉴턴의 사과를 공부하기 전에, 물리학을 공부하기 전에 세상의 모든 사가 물질이 떨어진 걸 알고 있어요.
정답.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물리학을 공부하면 물리학적으로 그걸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인문학을 공부하면 인문학적, 감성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럼 결국에는 경험을 어떤 식으로 표현해서 전달하는 과정이냐, 이런 것들이 학습의 과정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전공이라는 거 공부하는 과정들이 결국에는 경험 속에서 나오게 돼요.
경험이 너무너무 중요하죠.
네, 그래서 창의적인 사고나 이런 생각들을 넓히는 과정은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네.
공학 쪽에 있는 분들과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예술 쪽을 잘 모르겠대요. 근데 예술 쪽에 있는 사람들과 일을 하다 보니까 공학 쪽을 잘 모르겠대요.
그쵸.
<laughs> 근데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 때는 그냥 하겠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거기서 디테일한 걸 못 잡아가더라고요.
아, 그쵸.
그거는 많은 사람들한테 융합적인 부분, 그리고 새로운 신선한 경험을 계속해서 못 줬기 때문에, 본인이 못 가져갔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국립중앙과학관이라는 곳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소속기관입니다.
네.
우리나라 5대 과학관이 있는데 그중에 중앙과학관이고요.
네. 음,
그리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대중들한테 과학을 알려주는 곳이에요.
음, 음,
편하게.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합니다.
어,
근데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학이 정말 재밌을까? 저는 공학을 할 때 재밌을 수도 있지만 재미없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네네.
제가 필요한 정보가 아니면 재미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네, 그쵸.
그런데 재미가 있는 경험과 같이 거기서 과학을 알면 과학이 재밌지 않을까?
어우, 그렇죠.
네, 그래서 문화를 넣었습니다.
아, 그래서 테크콘이 결국 테크놀로지 커넥션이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요즘 융합교육이다, 스팀이다, 이걸 상당히 많이 얘기를 하는데 가져오는 시너지가 상당히 크지 않을까라고 싶은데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결국에는 사람이 자산이다.
아, 정답입니다.
첫 번째. 예. 그래서 뭐 예전에 이제 예술을 따져보면요.
네.
그 기독교에서 많이 탄생이 됐습니다.
네.
기독교에서 사람들이 모이고 계속해서 모이게 하다 보니까 예술이 계속해서 발전을 하게 됐고, 전달을 잘하기 위해서 연극이 만들어졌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전달 잘하기 위해서 조각이 발달하고 장식이 발달하고 계속해서 동반해서 성장을 하게 돼요.
네. 정답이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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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다음은 갑자기 모였는데 막 대면대면해 뭐 눈치 보고 있고 하다가 시간 그냥 그 귀중한 시간을 버리고 가버려요. 그럼 아무것도 안 일어납니다. 정보의 소통이 일어나야 돼요.
그쵸.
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거는 재밌어야 돼요.
예. 아, 그쵸. Fun, fun, fun.
예, 예, 예.
일단 재미가 있어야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건데, 재미없는데 모이라고 하면 안 모이게 되겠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그쵸? 재미를 그래서 아까 추구하시는 거잖아요.
예, 재미와 본인이 여기 있었다는 거에 의미가 있었다.
음,
모든 가치는 전이가 되거든요.
음,
제가 있었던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좋은 곳이었다.
네,
그런 것들이 하나의 추억이 되고 사람의 관계에 끈끈하게 됩니다.
네.
예전에 제가 그 설거지 하다가 라디오 들은 적이 있는데 그때 생각을 해봤어요.
아, 네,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굉장히 뭔가를 대단한 걸 해야 될까? 그 라디오에서 나온 얘기가 그 얘기였습니다. 우리가 졸업 시즌이네요. 예전에 좋았던 친구들이 생각나죠.
네.
그런데 졸업식장에 가서 뭘 대단한 게 하는 것이 기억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 자체로 가치가 있고 기억이 나죠. 라고 그 얘기를 하는데, 아, <laughs> 예.
그쵸. 울컥하네요, 갑자기. 졸업하니까, 그쵸, 항상.
그래서 저희가 어떤 가치 있는 공간에 있었다.
음, 음, 음.
잠깐이라도 소통해봤다, 경험을 해봤다, 느꼈다.
함께 있었다.
이런 것들이 사람 간의 소통과 새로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계속해서 발산되는 구조가 됩니다.
네네. 음, 네네.
네.
이번에 또 준비하시는 프로젝트 과제 중에서 우리 서울에서 핫한 인기를 끌었죠. 밴고흐, 반고흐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반고흐를 과학적으로 분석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으세요.
네. <laughs>
맞나요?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이 디테일하게 분석을 한다 해가지고 제가 갑자기 빛의 산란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든가 막 이렇게 하면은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아, <laughs> 재미도 없죠. 정답.
사실 끌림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음, 네네.
친밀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런데 제가 그동안 몰랐던 것들이 갑자기 끌리기 시작했다. 이게 과학입니다.
오, 아, 굉장히 쉽게 풀이를 해주시네요.
<laughs> 예.
기존에 몰랐던 건데, 끌림, 매력을 느껴서 끌리게 되면 그게 사이언스, 과학이다.
예. 예. 그렇죠. 예.
오,
그게 내부적인 요인일까 외부적인 요인일까 생각을 해보면 갑자기 제가 봤을 때 이 그림이 유명하지 않았어요.
어, 어,
근데 그게 좋았을 수가 있습니다.
음,
좋았을 수 있는 게 예전에 따져보면 반고흐가 한 점을 팔았어요. 그 한 명은 좋았겠죠.
어, 그쵸.
본인이 내적으로 어떤 만족감이 있었으니까. 그거는 외적인 요인이 없던 거예요.
네, 네네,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인지도가 없었기 때문에.
그쵸.
근데 지금은 거시적으로 봤을 때 반고흐에 대한 산업적인 부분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 그리고 사회적인 가치가 올라갔습니다.
엄청나잖아요. 음,
그럼 내가 이걸 좋아하는 것일까? 사회적인 가치로 좋아하는 것일까? 이런 것들이 하나의 과학인 거예요.
음, 어, 그쵸.
본인에 대한 어떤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내면적으로 정말 내가 만족감을 느껴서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사회적으로 reputation 명성이 나서 value가 가치가 높아지니까 나도 그러면 저걸 한번 따라 해볼까?
예.
아니면 관람해볼까라는 외적인 요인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번에 그 반고흐 lecture 콘서트를 테크콘에다 같이 하게 된 거는 서울에서 반고흐전이 굉장히 이슈가 되는 걸 보면서 아, 이런 하나의 콘서트 형식으로 같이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대전에 따로 만들게 된 겁니다.
네. 네. 음.
<laughs>
아, 자, 그래서 이번 테크콘 E잖아요.
네.
그쵸? 반고흐 lecture 콘서트를 통해서, 대중과 일단 소통하시면서 또는, 느낀 점이나 에피소드가 있으실 것 같으세요.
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가벼운 주제, 그러니까 이제 첨단 과학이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한데 첨단 과학이라면 굉장히 좀 어려운 느낌이 있어요.
네. 네. 그쵸. 첨단이 들어가면 막 정말 엣지가 있을 것 같고.
<laughs> 예. 예. 여기 내가 들어가도 되나?
그러니까.
내가 이걸 봐도 되나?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부담스러움이 있죠. 부담감.
근데 문화예술이나 제가 많이 들어봤던 반고흐 lecture 콘서트, 모델 워킹, 저희 로봇개랑 같이 워킹도 하고 로봇개랑 디제이하면서 춤도 추고, 예, 그런 여러 가지 콘텐츠를 넣어봤어요.
네. Oh my God. 아, 그래요? 페스티벌이네요, 일종의.
그렇죠. 거기에 약간 과학 축제를 만들자. 예, 그런 컨셉이었고요.
아, 맞네. 페스티벌 축제. 네네.
버스킹도 있고 푸드트럭도 있고
음, 푸드트럭도 있고. 상당히 이런 걸 하시면서 즐기는 스타일 같은데, 우리 또 심진우 박사님만의 그런 장점, 나만의 그런 삶에 대한 노하우, 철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전에는 생각이 많을 때 이 생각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고민이 많았거든요.
음,
근데 그 많아진 생각이 계속해서 커지면 망상이 돼요.
아, <laughs>
<laughs> 그리고 나중에 잘못하면 그게 허풍이 됩니다.
아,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말을 할 땐 정말 조심해야 되는데.
예. 근데 그 많아진 아이디어 중에 제가 세상에 할 수 있는, 아까 에너지 총량이라고 했는데 할 수 있는 거 없는 게 있거든요.
네,
그거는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보면, 그 아이디어를 구현시키기 시작하면 이게 아이디어가 좁혀지기 시작해요.
네, 음,
그럼 필요 없는 것들은 버려지게 되고 그 아이디어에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만들어집니다.
네, 그쵸. 음,
그렇게 되면서 인생이 변하고 저도 변하고.
음,
그래서 제가 어떤 팁이라는 걸 말해주고 싶은 거는, 생각을 했다.
음,
그거를 세상에 밖으로 말로 표현했다.
음.
그러면은 행동하셔야 됩니다.
어,
<laughs>
지금 또 강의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쵸? 홍익대학교 문화예술경영대학원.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또 <laughs> 항상 학생들을, 원생들을 배려하는 교수님으로 정평이 나와 있고, 또 함께 호흡을 하고자 노력하는 것 같은데 뭐 특별한 에피소드나 재밌는 게 있을까요, 혹시?
우선은 제가 수업에 오면 항상 사람들한테 얘기해요.
음,
제가 좋아서 올 거냐, 여기 같이 공부한 사람들이 좋아서 대화하고 싶어서 올 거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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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결국에는 저도 좋겠지만 제 근접해 있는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그리고 본인이 특별한 느낌을, 이 사람과 대화하다가 본인이 너무 즐거워요.
아, 그쵸. 음,
그럼 그 하루가 특별하잖아요.
음. 아, 그쵸.
그리고 본인이 또 특별해지거든요.
그쵸.
누군가 자신의 말을 들어주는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자신이 특별한 느낌을 가지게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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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처음에 제 수업을 할 때는 소통을 하게 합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그런 과정을 계속 겪으면서, 그리고 여러 가지로 친해지게 만들 수 있는 주제를 정하고 실제 행동하게 만들고, 그런 작은 행동들이 한 6회차인가 이 정도 되니까, 쉬는 시간에 엄청 시끄러워요.
어. 아이스 브레이킹 딱 되고 나면, 어, 네. 다 친해져요. 아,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laughs>
대학원에 학위를 따러 올 것인가 아니면 인맥을 쌓으면서 또 사람과 아까 조금 전에 얘기하셨던 소통을 위해서 올 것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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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통을 통해서 다양한 분들의 삶의 방식도 이해하고 서로 교류를 한다면 그게 가장 멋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음,
지금 어쨌든 예술과 과학을 융합해서 다채로운 활동도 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비전이 있다면 그리고 또 현재 가장 포커싱을 두고 하시는 일이 있다면 어떤 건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음. 우선은 세상에 말을 딱 하면은 그때부터 본인이 브랜딩 되기 시작하거든요.
네네.
세상은 어떤 전체적인 걸 보고 그 사람 전문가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일부의 모습을 보고 전문가로 인식이 된 게 계속해서 꾸준히 되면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 세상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살아갈 것인가 판단을 해봤을 때 전문가도 브랜딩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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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공학이라는 쪽으로 했을 때 저보다 잘하는 뭐 연구자나 교수님 되게 많아요.
음, 음.
근데 또 예술 쪽을 봐도 저보다 또 잘하는 분 많아요.
하지만 두 개를 결합했을 땐,
그때 융합했을 때는 틈새 시장이 된 거죠.
아우, 네.
니치 시장이 되는 거고, 대체 불가능하다라는 게 됐을 때는 시간이 꾸준히 되면 그쪽의 분야에서는 제가 엄청난 전문가가 돼 있을 거다.
지금 되셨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오늘도 전설의 톡톡톡 모신 이유가 맞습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과학이면 과학 분야, 아트면 아트 분야.
네.
하지만 이 두 가지를 같이 combination 했을 때는 당연히 독보적인 포지션에 계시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역량과 역할들이 많지 않나.
음. 음.
어떤 삶에 대한 모토 행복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 행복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직접 생각하실 때.
행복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교류 속에 생기는 것이 행복한 감정이고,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란 거는 모든 순간에 피크를 찍는다.
음, 음, 아,
예, 그래서 대부분이 고통이고, <laughs> 대부분이 고통이고 외로움이고, 순간순간에 행복한 점을 피크를 찍어요.
대부분이 고통, 너무 가슴 아픈데요. 아,
예를 들면 저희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합니다.
아,
고통 속에 있어요.
맞아.
입학을 했을 때 엄청 행복해요.
아, 또, 또 고통이네요.
근데 다시 시험 봐야 되고 취업 준비해야 되고 또 고통이 있어. 근데 졸업하면 또 엄청 좋아요.
예, 취업.
근데 또다시 이제 취업에 대한 거, 대학원 갈지 결혼할지 또 고통이 옵니다. 결혼하게 되면 또다시 행복하지만 또다시 고통이 와요. 이런 것들이 행복에 대한 피크가 누적이 되면 고통보다 많아졌을 때 행복함을 느끼는 거고, 본인이 고통에 대한 순간이 더 많으면 고통스럽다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어, 네네네.
그래서 본인들이 행복에 대한 피크를 계속 찍어가는 과정 속에 성장하게 됩니다.
어, 어,
예, 그런데 그 과정 속에는 사람이 있어요.
네.
좋은 사람들. 그냥 아무나 있는 게 아니라 저랑 맞는 사람들.
음, 네. 음.
예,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할 때 계속 제가 좋은 편안한 감정을 느낄 때 그게 행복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오늘 뭐 이제 과학 아트 얘기를 하다가 철학적인 얘기가 행복까지 이어지는데 행복이라는 그 정점이 오래 많이 기억되고 누적되면 그래, 내 삶은 행복한 거야 라고 어쩌면 스스로 최면을 걸면서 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그런 면에서 보셨을 때 우리 또 심진우 교수님께서는 지금 행복하다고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음, 음. 그렇죠. 저는 행복하죠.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선택한 인생에 대해서 제가 만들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됐기 때문에 예, 굉장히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음, 네, 네. 어우, 좋습니다. 과연 인생에서 행복하다라고 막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바운더리가 더더 넓어져서 아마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laughs> 더 행복하게 하는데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시면서 못했던 얘기나 하고 싶은 얘기가 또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젊은 친구들 전하고 싶은 메시지나 위로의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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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는 세상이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고요.
네. 네.
이렇게 첨단 과학 아까 얘기했지만 첨단이 있고 뭐 AI가 발전하고 과학이 있고 해요. 근데 결국 따져보면 본질은 사람 속에 있는데 사람들이 그 AI나 과학 이런 걸 얘기하면서 소통한 게 아니라 밥 먹고 차 마시고 대화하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기 시작하거든요.
네. 어. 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시장에 대한 취업도 결국 사람이 하는 거고, 내가 어떤 역량을 인정받는 것도 사람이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
음, 음,
그 어떤 사람이 많아지면 거기에서 또 시장이 만들어져요. 계속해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세미나나 모임이나 이런 데들 많이 가면서 사회적인 방향성을 좀 보다 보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누구는 꼭 뭐가 돼야 돼 이런 사회적인 잣대보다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져요.
음, 음. 어, 그쵸. 그쵸. 일단은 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많이 참석하고 또 다른 분의 얘기를 경청하고 소통했을 때 변화가 일어난다.
음. 네. 네.
예술과 과학, 그쵸.
네.
이 두 가지 분야를 융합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시너지를 더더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예술과 과학의 영역을 넘어서 정말 새로운 창의성, creativity를 만드는 심진우 교수님과 함께 토크쇼를 진행해 봤습니다. 자, 전설의 톡톡톡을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지금 방 안에만 계시지 않는지 걱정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훌훌 털어버리고 밖으로 나가서 세상과 함께 커뮤니케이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설의 톡톡톡은 여러분과 늘 가까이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유튜브를 통해서 또 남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응원의 메시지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설의 톡톡톡!
톡, 톡, 톡. <laughs>